여러분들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태웅 교수입니다. 읽어보세요. 궁금하시면 읽어보시고 이걸 참고하세요. 동시 따라 읽기는 문장을 한 문장씩 따라 읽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말할 때 한 단어씩 들리는 대로 즉시 따라 읽는 것을 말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거죠. 자, 강의 자주 듣는 분들은 이렇게 입력하셔서 검색하시면 놓치지 않고 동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시고 다음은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세요. 자, 21절 <clears throat> 계속하겠습니다. All nations will place their hope in him. 자, 모든 국가들이 place their hope, 그들의 희망을 놓는다. 이 말은 갖는다 이 말이요. In him, 그의 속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모든 국가들이 그에 대한 희망을 갖게 될 것이다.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왜 그 모든 국가들이 희망을 갖게 돼요? 구세주니까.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신 이 구세주이니까 희망을 모든 국가가 모든 사람들이 희망을 갖는다 이 말입니다. Jesus and the ruler of the demons. 자, 예수 그리스도와 the ruler of the demons. Demons는 여기서 귀신을 말합니다. 즉 말하자면 악마, 악마. 여기에서 이제 demon, 악마들의 통치자, 귀신들의 통치자라는 뜻이에요. 자, 22절 some people brought to Jesus a man. 자, 어떤 사람들은 brought은 뭡니까? bring의 과거형이죠. 가지고 온다. To Jesus. 예수 그리스도에게 뭘 가져왔어요? A man을 가지고 왔다. 한 사람을 가지고 왔다. 데리고 왔다 이 말이에요. 사람을 가지고 왔다. 이 말은 데리고 왔다. 자, 여기에서도 우리가 이 문장 자, 이 문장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 문장하고 이 두 개의 문장이 합해졌어요. 자, 뭘로 합해졌어요? 관계대명사 who로 합해졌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한 사람을 가지고 왔다, 데리고 왔다. 그런데 was blind. 자, 이걸 한번 봐요. 그런데 그 사람은 blind였다. Blind는 봉사였다. 눈을 보지, 눈은 봉사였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who는 누굽니까? 바로 a man입니다. 자, 여기에서 만일에 이걸 갖다가 he로 써줘요. 그럼 문장이 두 개가 나눠져 버리죠? 예, 자, 이 문장하고 some place brought to Jesus a man 이 문장 하나하고 he was blind 이렇게 하면, 자, 어떤 사람들이 한 남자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데리고 왔다. 그런데 그 사람은 was blind, 봉사였다. 이게 두 문장에 나눠집니다. 두 문장으로. 근데 이 두 문장을 하나로 합해주는 게 바로 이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예요. 바로 who는 a man이나 같은 건데 여기에 뭐가 포함되어 있어요? 접속사가 포함되어 있죠. 자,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번역하면 되냐면은 blind in a man 이렇게 번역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Blind in blind였던 한 남자, 즉 눈먼 봉사였던 한 남자를 예수 그리스도한테 데리고 왔다. 이렇게 번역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and could not talk, 말도 할 수 없었다. Because he had a demon in him. 자, 근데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왜 이 사람은 눈먼 봉사고 말도 못합니까? Because 이유가 있어요. Because 다음엔 주어 동사가 오죠. 이 다음엔 주어 동사가 옵니다. 자, 이게 주어고 이것이 동사 목적어. 자, 여기에 절이 오는데 because 뒤에는 자, he had a demon in him. 자, 그 사람이, 즉 그 남자가 그 사람의 남자 안에 그의 안에 뭘 가지고 있어요? 귀신이 들었어. 자, 그가 귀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은 귀신 들렸다 이 말이요. 귀신 들렸기 때문에 눈먼 봉사였고 말도 할 수 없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Jesus healed the man. 그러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 남자, 즉 귀신 들린 남자를 healed 해 주셨다. Heal은 뭐예요? 치료해 주셨다. And then he was able to talk and see. 그러자 그 귀신 들린 남자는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는, 뭐 can하고 아주 비슷한 뜻입니다. 자, he was able to 능력을 말하죠. He was able to. 자, 뭐뭐 할 수 있었다? Talk and see. 말도 하고 볼 수가 있었다 이 말입니다. 왜? 귀신이 나가버렸으니, 귀신 쫓아내셨으니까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귀신 들린 사람한테 그 귀신을 쫓아내 주셨어요. 자, 가장 무서운 사람들이 누구예요? 사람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귀신들이에요, 귀신들. 왜? 영적인, 귀신들도 영적인 존재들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영적인 존재들끼리는 잘 알아보는 것이 있어요. 잘 알아볼 수 있는. 자, 그 다음에 25절, 아, 23절이죠. <clears throat> 자, 23절 위로 올려서 봅시다. 23절. The crowds were so amazed that, so that 용법 우리가 알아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한다. 이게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한다. 접속사입니다. 이게 접속사. 자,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한다. So that 용법을 우리가 알아야 돼. 예, 다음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예, 이 과거 분사형이 온다든지 형용사 부사형이 이렇게 오죠. 형용사 아니라 부사형이라든지 과거 분사형이 옵니다. 자, 군중들은 were so amazed, 몹시 놀라서 뭐뭐 해서 이렇게 번역해요. They asked, 그들은 물었어요. 뭐라고? Could Jesus be the son of David? 자, 여기에서 son of David는 다윗의 왕이죠. 아, 다윗의 아들. 다윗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아들일 수 있느냐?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clears throat> 말 그대로면 다윗의 아들이에요. 그러나 여기서는 다윗의 자손이라고 해야 돼요. 왜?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다윗은 훨씬 이전에 태어났던 사람이죠. 예, 몇백 년 이전에 태어났던 사람이기 때문에 예, 정확히 계산을 제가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몇백 년 또는 몇천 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하고 시대적으로 먼저 태어난 사람이 훨씬 먼저 미리서 태어난 사람이 다윗 왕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라고 해야지 100년 전에 태어난 200년, 300년, 500년 전에 태어난 다윗의 아들이라고 한다고 하면 말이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죠. 이건 다윗의 아들 이렇게 번역하지 마시고 다윗의 자손 이렇게 번역해야 됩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세주가 온다고 믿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처럼 구세주가 온다고 믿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라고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 다윗의 자손 가운데 구세주가 올 거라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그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 즉 구세주가 아니냐 그 뜻이에요. 여기서 예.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즉 말하자면 구세주가 아니냐 이 뜻입니다. 24절 When the Pharisees heard this, 그러자 이제 바리새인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they said, 그들은 말하기를 He forces out demons. 자, 그는 forces out, force는 강제로 쫓아낸다 이 말입니다. demons, 그 귀신을 강제로 쫓아낸다.
아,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귀신 쫓아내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런데 뭘 어떻게 쫓아냈다? By는 수단을 나타내죠. 뭐뭇에 의하여 쫓아낸다. The power, 힘이죠. Of Beelzebul. 자, 벨제불하고 the ruler of the demons하고는 동격입니다. 벨제불은 누구냐 하면은 the ruler of the demons, 귀신들의 통치자. 그러니까 귀신 대장이에요. 자, 귀신 대장인 벨제불, 벨제불의 힘에 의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말 무슨 말인지 이해 아시겠죠? 자, 조폭들을 쫓아내려면 조폭 대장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빠르다고 그럽니다. 자, 조폭들을 쫓아내. 자, <clears throat> 어떤 그 가게 주인이 있어요. 근데 조폭들이 자꾸 귀찮게 해. 그러니까 조폭 대장을 불러갖고 니네들 부하, 어? 돈 주면서 니네 부하 빨리 데리고 나가라 하니까 돈 받아먹은 조폭 대장이 뭐라고 그래? 야, 너희들 썩 꺼져. 빨리 나가. 하면 즉시에 움직이죠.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런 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가 폄하하는 거예요. 자, 25절입니다. Jesus knew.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알으셨어요. 뭘? What they were thinking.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으셨어요. 그리고 간파하셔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and he said to them. 그러자 예수 그리스도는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Any kingdom where people fight each other will end up ruined. 자, 여기서 봅시다. Any kingdom. 왕국이죠. Where는 관계 부사입니다. People fight. 자, 사람들이 싸운다. Each other. 서로. Each other는 숙어로서 서로란 뜻입니다. 이 서로 싸우는, 사람들이 서로 싸우는 왕국. 이렇게 우리가 번역을 해야 돼요. 근데 요거는 뭐냐면 in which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이 in which하고 똑같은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자, 사람들은 싸운다 서로 그 나라에서. 자, in the country, in any kingdom. 자, 요 말이 어디에 이제 우리가 이 이하가 없다고 생각해요. 이 없다고 생각하면은 사람들은 싸운다 서로 여기 사이에 뭐가 있다고 봤냐면은 in any kingdom 이 말이 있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은 어떤 왕국에서 서로 사람들은 싸운다 이렇게 되죠? 그런데 이게 where는 뭐예요? 바로 in which, 관계대명사 in which입니다. 이게 which죠.
자, in which 이 두 단어를 관계대명사 이 두 단어를 합해서 where라는 이 하나의 관계부사를 사용합니다. 이건 좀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where는 우리가 바로 any kingdom 전치사 플러스 in any kingdom 이걸 대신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서로 싸우는 어떠한 왕국도 will end up. end up은 끝난다 이 말이에요. 끝난다. end up 끝난다. ruined 이 말은 ruin은 폐허예요. 폐허. 폐허가 된 채 끝나버릴 것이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국민들이 싸우면 싸우는 나라는 폐허가 된 채 끝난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가 일본한테 나라를 뺏겼습니다. 우리가 일본 사람들이 왜 우리나라를 침략했습니까? 우리 조상들이 너무 힘이 없었어요. 너무 약했고 서로 싸우고 헐뜯고 사색당파 잘 아시죠? 사색당파. 그렇게 우리 조상들이 서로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하다 보니까 나라가 어떻게 돼버렸어요? 나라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뺏긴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침략했다, 침략했다. 그 침략한 일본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죠, 물론. 그러나 더 나쁜 건 뭐예요? 내 나라를 빼앗긴 사람들이 더 나쁜 거예요. 우리 조상님들 사색당파로 싸워서 나라 생각 않고 싸운 우리 조상님들 우리가 욕해야 됩니다. 예? 나라 잃은 우리 조상님들 욕해야 돼요. 나라를 융성시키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든 우리 조상님들은 우리가 존경해야 됩니다. 그러나 내 나라를 빼앗긴 우리 조상님들 절대로 존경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일본 사람들 나쁜 놈들 나쁜 놈들, 물론 나쁜 놈들입니다. 틀림없이 나쁜 놈들이에요. 그러나 더 나쁜 것은 뭐냐? 나라를 빼앗긴 우리 조상들. 우리 조금 한번 자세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나라를 빼앗길 짓을 하고 있지 않나? 항상 우리가 어느 시대나 그걸 생각해야 돼요. 예, 이리 나눠지고 저리 나눠지고 전라도다 경상도다 충청도다 나눠지고 좌파다 우파다 나눠지고 뭐 하여간 뭐 친미파 친중파 뭐 이렇게 나눠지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 우리가 갈래갈래 예, 나눠져서 싸우면 우리는 결국 나라 잃고 맙니다. 자, 우리 조상들이 했던 그러한 과오를 우리는 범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성경에 분명히 쓰여 있잖아요. 서로 싸우면 어떻게 된다고? 그 나라는 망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서로 싸우면 망한다. 우리 조상님들 서로 싸워서 망했다는 거 우리가 그 사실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일본 사람들 나쁘다 나쁘다 그것만 우리가 탓해서는 안 됩니다. 예, 우리가 왜 나라를 잃었는가 그걸 알아야 돼요. And the town or family.
그 다음에 도시라든지 혹은 가족입니다. That은 역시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 주격이에요. Fight 여기까지. 자, 여기서 봅시다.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게 주어예요. 동사가 이겁니다. will destroy가 동사고. 자, 그럼 주어 동사 일형식 문장이요. 주어 동사밖에 없으니까. 자, 여기에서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자, 여기서 싸우는 가족 또는 싸우는 도시라고 했죠. 싸우는 타운, 읍내는 will soon destroy, 곧 그 자신을 파괴할 것이다. 여기서 그 자체를 파괴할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싸우는 가족이나 예, 서로 싸우는 가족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콩가루 집안이라고 하죠. 예, 서로 싸우는 도시, 나라 할 것 없이 그 자체를 destroy 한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가 서로 싸우고 다투고 네가 잘났다, 네가 못났다, 네가 옳다, 네가 틀리다 이렇게 서로 갈라져서 싸우면 우리는 망한다. 이건 만고 진리의 만고불변의 진리고 성경책에 쓰여 있는 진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26절이죠. 26절. 자, 26절 봅시다. 그래서 if Satan, 여기서 Satan은 우리가 사탄이라고 그러죠. 영어로는 Satan으로 발음합니다. 만일 Satan fights against himself, 만일 사탄이, 예, 우리가 사탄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악마 중에 대장입니다. 만일 사탄이 자기 자신에 대항하여 싸운다. Against는 대하여, 대항하여라는 뜻이죠. 자기 자신에 대항하여 싸운다면 how can his kingdom last? 그 왕국, 즉 사탄의 왕국이 어떻게 지속될 수 있겠느냐, 있느냐 이 말입니다. 27절 If I use the power of Beelzebul to force out demons. 만일 내가 사용한다면 벨세불 귀신 대장의 힘을 사용한다면 to force out demons, 귀신들을 쫓아내기 위해 귀신 대장의 힘을 사용한다면 whose power, 누구의 힘을 do your own followers, 너희 자신들의 followers는 따르는 사람들. 그러니까 너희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예, 누구의 힘을 이용하겠느냐 이 말입니다. To force them out. 그들을 쫓아내기 위해 라는 뜻이죠. 자, your followers are the ones who will judge you. 너희를 따르는 사람들은, 여기서 ones는 follower를 받는 대명사죠. 바로 이런 사람이 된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who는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Will judge you. 너희를 심판할 사람들이 될 것이다.
너희를 따르는 사람들이 결국 너희를 심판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 뜻이에요. 28절. But 그러나 when I force out demons, 그러나 내가 뭐뭐 할 때 force out demons, 귀신들을 강제로 쫓아낼 때 by는 힘이라 뭐뭇에 의하여 수단을 나타낸다고 했죠. 뭐뭇에 의하여 the power of God's Spirit, 여기에서 이제 귀신의 힘이 아니라 여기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성령, 성령의 능력으로, 능력에 의하여 귀신들을 쫓아낼 때에 이 proves that, 그건 뭘 입증하느냐, 증명해 준다. 여기서 이 proves는 that 이하를 증명해 준다 이 말이에요. God's kingdom has already come to you. 하나님의 왕국이 너희에게 이미 왔다는 것을 증명한다 이 말입니다. 자, 29절. How can anyone break into a strong man's house and steal his things? 어떻게 어떤 사람이 break into는 쳐부시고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A strong man's house. 이 힘이 센 사람의 집안으로 이 침투에 들어갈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And steal his things. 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힘센 사람의 집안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그의 물건들을 훔쳐낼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Unless, unless는 if not하고 같은 뜻입니다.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 뜻이에요. 만일 he first tied up the strong man. 그가 먼저, first는 먼저예요. Tied up은 묶는다 이 말이에요. 넥타이 아시죠? The strong man. 자, 힘센 사람을 먼저 묶지 않는다면, 꽁꽁 묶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 물건을 훔쳐낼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Then he can take everything. 자, 그렇게 꽁꽁 묶는다면, 그렇게 한다면 그 뜻이죠. 그는 모든 것을 꺼내갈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힘센 사나이한테, 사나이 집에서. 자, 30절입니다. If you are not on my side. 만일 너희가 나의 편에 서 있지 않는다면, 여기에요. 만일 너희가 내 편에 서 있지 않는다면 you are against me. 너희는 나한테 against란 말은 대항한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가 이 말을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 말 잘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 예수님의 편에 서느냐 아니냐 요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편에 서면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축복을 받을 수가 있고, 만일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반대편에 서이면, 즉 예수 그리스도와 적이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한테 대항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한테 대항하는 것이고 모든 축복을 잃어버리고 모든 처벌을 받게 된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아야, 이 사실을. 자, if you don't gather in the harvest with me. 만일 너희가 gather는 거두어들인다 이 말이에요. In the harvest. 여기에서는 이제 그 추수를 말하죠. With me. 나와 함께 너희가 추수를 거둬들이지 않는다면 You scatter it. 너희들은 scatter는 여기에서 흩어지게 한다. 흩뿌린다 이 말이에요. 흩어지게 한다. 추수가 아니라 추수는 걷어들이는 거고 그 반대는 뭐예요? 내다 버리는 거죠. 예, scatter는 흐트러지게 한다 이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하고 31절부터는 또 다음 파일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